어, 안녕하세요. 애터미 아, 스마트팜 오록공장, 아, 오록공장 스마트팜에 도착을 했거든요. 근데 여기 스마트팜 여기 와보면 여기 딸기가 여기서 옆에서 재배되는 걸 아마 보실 수 있는데, 제가 여기 전문가를 잠깐 인터뷰로 한번 인사 좀 시켜드리겠습니다. 그러니까 간단하게 소개 좀 한번 해주시고 여기 스마트팜 소개 좀 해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애터미 하자에서 근무하고 있는 신충현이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
아, 뭐 제가 전문가는 아니지만 저희 딸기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좀 한번 드리겠습니다. 아, 저희 딸기는 아, 노지 딸기하고 다르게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저희는 모종을 저희가 냉동을 해서 아, 수입해서 저희가 경작을 하고 있고요. 아, 두 번째는 저희 농장에서 키우는 이 딸기는 아, 농약을 사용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가장 큰 다, 그 다른 점은 뭐냐면 저희는 어, 토양에서 딸기를 기르는 게 아니고 수경으로 지배를, 재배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가장 큰 특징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음, 맛은 있나요?
아, 저희 딸기는 시중 딸기하고 다른 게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. 첫 번째로는 향이 굉장히 강하고요. 두 번째로는 과육이 되게 단단합니다.
음,
그리고 맛이 탁월합니다. 여러분들이 한번 드셔보시면 그 맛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대박입니다. 그러면 이거 구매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?
아, 구매는 저 애터미 행사할 때 오롯에서 일주일에 한 번 행사가 있는데 그 행사 때 현장 판매만 지금 현재 하고 있고, 아, 저희가 요거는 이제 내년에 이거하고 동일한 시설로 해서 조금 더 확장을 해서 저희가 재배를 할 예정이고요.
아,
그때 되면은 저희 회원분들에게 아, 배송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어, 죄송한데 가격도 오픈해 주실 수 있나요?
가격은 저 뒤에 포스터 보이시는가요? 저희가 프리미엄과 일반 아자베리가 있는데요. 프리미엄은 만 칠천 원, 아자베리 그냥 일반 딸기는 만 삼천 원 판매하고 있습니다.
아, 중량은 어떻게 되죠?
중량은 대략 한 삼백오십 그램 내외가 될 것 같습니다.
와우, 어우, 네, 감사합니다. 성의 있게 대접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최고. 네. 자, 여기 스마트팜, 어, 이렇게 보시면, 네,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. 네. 어, 다음에 어, 기회가 되면 제가 구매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먹어, 어, 먹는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